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우리의 관계를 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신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시기 위해 왜 하필이면 하고 많은 나무 가운데서 포도나무와 가지를 사용하셨을까요? 그것은 다른 모든 나뭇가지들은 비록 나무에서 떨어져 나와도 하다못해 부지깽이로라도 쓰임을 받을 수 있지만 포도나무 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 그야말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존재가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포도나무 가지는 땔감으로밖에 쓰일 수 없어 땔감을 찾으러 다니는 나무꾼의 손에 의해 아궁이에 던져지고 맙니다. 그러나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어떻게 되죠? 우선 땔감을 찾는 나무꾼에 의해 아궁이에 던져지는 대신 좋은 열매를 원하는 농부의 손에서 알뜰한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그 농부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포도나무 가지와 같은 우리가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가지신 그 무한한 사랑과 능력의 보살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농부 되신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놀라운 사랑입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많이 체험했던지 그 사랑을 생각하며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고 고백합니다. 이 농부의 보살핌 아래 있게 되면 모든 일들이 가장 적당한 때에 가장 아름답게 진행되게 됩니다. 즉 농부는 때가 되면 구덩이를 파고 거름을 주고 스스로는 지탱하지도 못하는 가지들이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받침대들을 세워주기도 하면서 정성으로 보살펴줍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탐스러운 포도송이들이 주렁주렁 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음으로 인해 얻게 되는 보다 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그 포도나무가 뿌리박고 있는 땅 속에 있는 모든 수분과 양분을 항상 공급받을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쬐는 태양의 빛과 열, 하늘에서 내리는 비, 그리고 대기 중에 있는 공기들까지 모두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떨어져 있는 가지가 똑같은 것처럼 보입니다. 특별히 포도나무 가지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엄청나게 다릅니다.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게는 땅속의 수분과 양분, 그리고 하늘에서 내리는 태양빛과 열, 그리고 비 등이 모두 가지의 힘과 생명을 주는 것들이 되지만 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땅에 떨어져 있는 가지에게는 그 모든 것들이 가지를 말라 비틀어지게 하고 썩어지게 하는, 그래서 결국에는 아궁이에 던져지게 만들고 마는 것이 되고 맙니다. 이러한 사실은 요셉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는 형들의 시기를 받아 죽을 뻔했던 일들을 시작으로 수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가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있을 때 그 모든 일들이 요셉으로 하여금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는 놀라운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래서 그에게 늘 붙어 있습니까? 그렇게 하기만 하면 하늘에서 내리쬐는 태양의 뜨거운 열, 하늘에서 무섭게 쏟아져 내리는 비, 그리고 겨울이 되어 닥치는 눈보라와 추위, 이 모든 것들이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게는 다 생명이 되어 결국은 아름다운 열매가 되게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그 일이 어떤 일이든지 모두 우리의 힘이 되고 자양분이 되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비가 오고 있습니까? 눈이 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고 있습니까? 그도저도 아니면 거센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주위의 기온이나 날씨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가 붙어 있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 농부의 손에 붙잡혀 있는가 아니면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무꾼의 손에 들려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무꾼의 손에 들려 있다면 제 아무리 좋은 날씨와 기후라 할지라도 나를 말라지게 하고 썩어지게 할 뿐이고, 내가 농부의 손에서 보살핌을 받고 있다면 제 아무리 악천후라 할지라도 그것이 오히려 양분이 되어 아름다운 과실을 풍성히 맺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